참가자 여러분의 눈부신 활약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학부 대항전도 순조롭게 막을 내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승을 차지하신 카베 선수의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원래는 카베 선수에게 왕관을 씌워드리고 상금을 지급할 예정이었는데요. 카베 선수께서 사카인 씨의 재산을 상속받고 전부 기부하셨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사카인의 재산을 기부했다고?
그 많은 돈을 어떻게...
카베 선수의 선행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많은 가정의 운명을 바꿀 기회를 주었습니다. 왕관과 상금이 없으니 시상식은 간소하게 진행하겠습니다. 하실 말씀이 있나요, 카베 선수? 저와 마찬가지로 다들 거액의 재산을 기부한 이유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이런 자리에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우승해서 정말 기뻐요. 운이 좋아서였지만요. 그 돈을 기부한 이유는 사카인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뭐든 직접 겪어야 하니까요. 저도 그 사람도 함부로 결론 내릴 자격은 없어요. 너무 복잡하고 무거운 얘기라 이 자리에서 얘기하지 않을게요. 다른 건 뭐 더 없는 것 같네요. 이 정도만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카베 선수, 잠시만요. 이번 시상식의 많은 부분이 생략되긴 했지만 상품은 드려야죠. 이 한정판 일곱 성인의 소환카드를 잘 받아주세요. 그리고 명예로운 우승 기록 역시 카베 선수 파일에 기록되었습니다. 앞으로 아카데미아에서 연구 프로젝트를 신청하실 때 현자님의 우대를 받게 될 거예요.
네, 잘 받을게요. 연구 프로젝트는 아무래도 좋아요.
그럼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베 선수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려요.
역시 이해가 안 돼. 그렇게 큰 돈이 있다면 평생 놀고 먹을 텐데.
네가 천재의 생각을 이해할 만큼 유별나진 않다는 거지. 우린 학부 홍보전이나 계속 즐기러 가자고.
후, 드디어 끝났네. 나 연설에 꽤 소질 있는 것 같지 않아? 엄청 피곤하긴 하지만.
대회 때문에 피곤한 거 아니야? 별로 기뻐 보이지 않네. 그래도 우승했는데 자랑스러워할 일이잖아.
그건 그래. 아, 맞다. 사이노가 한정판 카드 갖고 싶다고 했잖아. 그게 지금 내 손에 있다고?
사이노한테 팔려고? 희귀한 카드면 떼돈 벌 수 있을 거야.
팔기는 내가 갖고 있어봤자 쓸모도 없는데 그냥 주면 되지. 괜찮으면 너희가 대신 갖다 줄래?
이봐, 이런 중요한 일은 직접 하라고. 같이 사이노한테 가보자.
응? 좀 쉬려고 했는데. 끄악! 내 머리카락 잡아당기지 마!
사이노, 뭘 그렇게 보고 있어?
사카인에 대해서 생각 중이었어. 무슨 일이야?
자, 한정판 일곱 성인의 소환 카드야. 나보단 너한테 더 필요할 것 같아서.
한정판 카드잖아. 정말 나 주겠다고?
그래, 내가 갖고 있어봤자 쓸모도 없는데 뭐.
아, 무려 한정판 카드라고. 카베, 무슨 문제라도 생겼어? 이런 식으로 도움을 청할 필요 없어. 말하면 내가 도와줄게.
그런 뜻이 아니야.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해. 이 카드랑은 상관없어.
좋아. 그럼 고맙게 받을게. 근데 아직 이 카드의 진정한 가치를 모르는 것 같으니 그냥 받을 순 없어. 이렇게 하자. 지난번 럭셔리 한정판 카드 가격으로 살게. 어때?
됐어. 카드 한 장이 뭐 얼마나 한다고?
최소 100만 모라야.
얼마?
100만 모라?
너무 적은 것 같으면 좀 더 얹어줄게.
카드 한 장이 100만 모라? 근데 너 저번에 카드 게임 할 때도 반짝거리는 비슷한 카드가 많이 있었잖아.
모든 카드가 그렇게 비싼 건 아니야. 예쁘지만 희귀하지 않은 것들도 많거든.
그러고 보니 대풍기관 수입이 적지는 않을 텐데 그 돈을 다 이런 데 쓴 거야? 에이, 그래도 됐어. 친구 돈은 받는 거 아니지.
사양할 거 없어. 사들인 게 많아서 한 장 더 산다고 문제되진 않거든.
근데 정말 취미에 돈을 다 쏟아붓는 건 아니겠지? 뭐든 적당히 해야지. 특히 한순간의 충동으로 돈 빌리는 짓은 절대 하지 마. 빚쟁이 인생이 얼마나 고달픈데.
경험담인 것 같네. 고생을 많이 했나 봐.
하, 그 얘기는 말자.
돈 문제는 나보다 네가 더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럼 이 소중한 카드는 이 사이노님이 가져가도록 하지. 카베, 이따가 나랑 같이 돈 찾으러 가자. 덕분에 이번 대회의 목적을 이뤘어.
좋아. 그럼 나도 사양하지 않을게. 휴, 그럼 이번 달 상환일은 무사히 넘길 수 있겠어. 돈이 좀 남으려나? 내가 맛있는 거 살게. 타이나리랑 콜레이도 부르자.
<laughs> 해피엔딩이네. 그나저나 다른 참가자들은 뭐하고 있으려나? 특별 해설위원이니까 다른 곳도 가보자.